복싱을 시작하게 된 친구는 그 이후 어떻게 되었나요?
2학년 때 그 급식소라나 그 매점에서 과자나 뭐 우유나 그걸 먹고 있는데 걔가 다른 반의 거를 뺏어 먹더라고. 그 모습 보기 상당히 안 좋더라고. 그러면서 지나가는데 내가 남의 거 뺏어 먹지 마라. 왜 뺏어 먹노? 한번 뭐 좋은 말로 정의감에. 그러니까 그 친구가 이제 날 때린 기억도 있고 나를 맞은 기억도 있고, 그 친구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막, 그래서 내가 우스갯소리로 됐나 됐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화장실에서 한번 붙은 적이 있어요. 제가 혼을 낸 적이 있습니다. 복수. 성공했죠. 그러면서 제 소문이, 아, 양석진이 복싱한다 이래가지고 소문이 나가서 그 뒤로 지금 생각해보면 좀 힘센 애들이 저를 안 건드렸어요. 그 공부하고 운동, 공부하고 운동하고 그런 생활 좀 편하게. 지금은 한번 만나보고 싶은데 뭐하고 지내는가. 그때는 미안하다, 뭐 고맙다고 해야 되나? 인생을 바꿔줬으니까. 그 친구 때문에 복싱을 했고, 뭐 아시안게임 금메달까지 땄으니까 성공했죠. 나름대로 복싱계에서는 또 체육관 운영하고 있고. 그 친구 때문에 인생이 바뀔 수도 있죠. 제가 바뀐 거라고 할 수 있겠죠.
본격적으로 운동을 했던 시절은 어땠나요?
그 시절 이야기하면 기억이 많이 남죠. 고등학교. 그러니까 제가 소년체전 중학교 때 금메달 따고 체고다 갔기 때문에 저는 제가 잘하는 줄 알았어요. 또 금메달 또 딸 줄 알았어요. 왜 금메달 따봤기, 전국에서 금메달 따고 유망주라고 최고다 들어가기 때문에. 근데 중학교하고 고등학교고 차이가 많이 크더라. 물론 고등학교, 대학교도 크겠지만은 성장이라는지 몰라도 제가 시합을 나갔는데 정말 열심히 운동했어요. 그 군기란 게 있지, 군기. 군대 군기라는 게 있어가지고 우리 부산체육고등학교 군기 요즘은 모르겠는데 그때 해병대 군기라 가지고 아주 엄했어요. 1학년 입학하면 빡빡을 깎고 하다 이 군기가 심했어요. 그런 생활 속에 운동을 4번씩이나 했어요. 새벽 운동, 오전 운동, 오후 운동, 저녁 운동. 이런 식으로 정신무장도 정말 강했고 시합을 나갔는데 전국대 3번을 나갔어요. 3번 다 첫날 다 졌어요. 예선 탈락. 왜 그럴까? 왜 그럴까? 지금도 생각해보면 나는 열심히 하고 잘했는데 금메달 딸 줄 알았는데 첫날 예선 탈락, 뭐 은메달 동메달 딴 것도 아니고 예선 탈락했어요. 첫날. 그때는 예선 탈락하면은 코치님이 감독님이 2만 원을 주면서 밤차 우동열차를 타고 내려왔거든요. 12,000 얼마인가 하여튼 8,000 얼마인가 잠깐 모르는데 10,000원 전후로 했으니까 그 2만 원을 받고 큰 가방을 들고 지금 서울역 앞에 보면 대우 빌딩인가 큰 빌딩 하나 있어요. 서울역 앞에. 지금도 있을랑가 모르겠지만은 그 앞에 딱 섰는데 비가 내리는데 눈물이 다 나더라고. 눈물이. 내가 유망주 소리도 없고 금메달 딴 선수였는데 또 정말 열심히 했는데 첫날 예선 탈락하면서 이렇게 혼자 가방을 들고 밤차를 타고 내려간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나 자신이 비참하고 너무 나 자신이 뭔가 싶을 정도로 이게 아닌데, 이게 아닌데. 그래서 내가 낙담을 한 게 아니고 그 빌딩을 보면서 비 내리는 그 가로등에 비 내리는 걸 보고 제가 생각한 게 있어요. 내가 지금은 이렇게 초라하고 불쌍한 모습으로 내려가지만은 기차 타고 내년에 이 자리에 섰을 때는 영광된 모습으로 금메달 따고 영광된 모습으로 서고 싶다. 그래 만들고 싶다는 그런 오기가 생기더라고요. 그런 기억이 나요. 그 내려와가지고 2학년 때부터 이건 정말 뭐 거짓말 같겠지만은 제가 전관왕을 했어요. 금메달 3개 다 땄어요, 전국대. 그때 대학교 티켓인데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대학교 티켓이 되는데 더 간절해서 그런지 몰라도 전국대 금메달 다 땄어요, 제가.
Set your affirmations, aspirations. I got shit to do, the aftermath of preparation.
그때.
Good food, good mood, blood in circulation.
그래서 고등학교 2학년 때 금메달 다 따고 고등학교 3학년 때 또 금메달 다 따고 6관왕을 했거든요, 제가.
One step at a time, yeah, that's how you make it. Set a goal you control and the steps you take them.
그래서 고등학교 시절은 제가 복싱으로서 성장할 수 있는, 아, 복싱 이런 거구나.
I try to pick one thought, have some concentration. And if I make a mistake, it's called education. I try to do this every day, call it replication.
밑바닥까지 가봤고 자주도 해보고 다시 금메달도 따보고 그랬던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. 체육고등학교 힘들게 운동했고 금메달의 영광도 따봤고 그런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고 제가 동아대학교를 제가 가게 된 것 같습니다.
복싱 외의 생활은 어땠나요?
그러니까 체육고등학교 기숙사 생활하다 보니까 뭐 노는 게 없었어요. 그냥 월화수목금 열심히 하고 토요일날 외박을 주면은 뭐 유도부, 레슬링부 친구, 지금도 연락한 친구들, 그 친구들하고 지금도 기억나는 게 자갈치 시장에 가서 꼼장어 먹는 게 참 맛있더라고요. 예. 그리고 한마디로 이런 말씀 들으면 기숙사 생활하다 보니까 단체 생활에 묶이다 보니까 톨로 외박을 주면은 남포동을 나가면은 그때 사람도 많았어요. 요즘은 어쩐지 모르겠지만 사람 보는 구경, 사람 보는 재미, 뭐 요즘 보면 어깨 부딪힌다 할 정도로 지나다니면서 어깨 부딪히고 그 정도 사람이 많았어요. 예, 제 기억에. 그래서 사람 보는 재미, 이런 조명, 이런 게 신세계. 운동 맨 땀 흘리는 모습 보다가 밖에 나가서 조명 같은 거 보고 화려하게 옷 입고 뭐 예학생들이나 형님들이나 옷 입는 모습 보면 추린 입고 땀 흘리는 모습 일주일 동안 보다가 밖에 나가서 사복 입은 모습 보면 그리 멋있고 그렇게 좋을 수가 없더라고요. 그것도 일요일 되면은 또 기숙사 들어가서 청소하고 선배님들 기다리고 내일을 위해서 또 운동 준비해야 되니까 들어가고 뭐 그랬던 것 같아요.
복싱 선수 양석진에 대해서 말해주세요.
그때는 그 더 밑에 제가 45kg 코크컵, 아, 네. 코크컵 라이트플라이 왔다 갔다 했죠. 예. 저 서울 쪽에 경희대학교나 동국대학교, 물론 제 오라는 데가 많았겠지만은 우리 최고대학교 감독님하고 동아대학교 감독님하고 친형제입니다. 친형제. 그러니까 다른 타 대학교 감독님들이 스카우트 제의가 안 들어와요. 미리 이야기했겠죠. 석진이는 동아대학교 가니까 대상 스카우트 제의하지 마라. 그렇게 해서 동아대학교에서 당연히 저도 당연히 뭐 다른 타 동국대학교, 경희대학교, 뭐 한국체육대학교는 몰라도 같은 시스템이니까 기숙사 생활을 한국체육대보다는 동국대학교, 경희대학교 왠지 좀 관심이 있었는데 또 자연스럽게 또 뭐 선배님들이 동아대학교, 부산에 동아대학교 가니까 또 동아대 그때만 또 한강 이남으로는 동아대학교가 체대가 알아줬으니까 크게 뭐 저도 뭐 동아대학교 체대 가는데 부끄럽지 않았어요. 좋았어요. 예. 스카우트 제의도 그 형제가 돼가지고 감독님 당연히 가는 줄 알았죠. 순리대로. 그래 동아대학교 갔어요.